안녕하세요. 저는 연암대학교 애완동물 응용미용을 맡고 있는 안지혜 교수입니다. 어, 강아지 미용에는 쇼미용과 펫미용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미용의 모든 공통된 점으로 지-, 들어가는 부분은 기본 미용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기본 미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통 기본 미용이라는 것은 발을, 발바닥이 아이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발바닥을 밀어주고 깔끔하게 발등을 밀거나 혹은 밀지 않거나, 그리고 아이들이 걷는데 불편함이 없게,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라도 발톱을 자르는 미용, 그리고 아이들의 생식기 부분을 깔끔하게 밀어주는 귀 건강을 위해서 깃털을 뽑고 귀를 닦아주는 미용이 기본 미용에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러면 기본 미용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강아지 기본 미용을 할 때는 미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강아지를 어떻게 잡고 미용하는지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모든 강아지들이 다 말을 잘 듣는 건 아니거든요. 움직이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강아지가 가만히 있어 주지를 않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부분 미용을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어떻게 강아지를 잡고 안정되게 미용을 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애플이 푸들은 미용에 좀 비협조적일 것 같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발 미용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아이가 불안하지 않게 감싸듯 안고 발을 움직이지 못하게 살짝 왼쪽 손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제 부분 미용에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클리퍼, 꼬마 클리퍼라고 하는 건데요. 보통 부분 미용에 많이 쓰이는 클리퍼예요. 자, 아이들은 거의 앞다리를 대부분 싫어하는 편이거든요. 뒷다리에 비해서 앞다리를 많이 예민해하는 편이에요. 처음에 클리퍼를 닿았을 때 이건 괜찮은 거다. 그런 다음에 발가락이 보이게 이제 밀어줄 거예요. 자, 발등을 보이게 살짝 살짝 밀어주고, 자, 지금 이제 애기가 좀 싫어하죠? 그럴 때는 왼손으로 괜찮아 딱 고정을 해주고, 발톱이 잘 보이게 이제 밀어줍니다. 간혹 이렇게 발등이 보이게 미용을 하기도 하고 이 뒷발처럼 이렇게 곰돌이 발처럼 이런 식으로 미용을 하기도 해요. 아, 괜찮아. <laughs> 자, 보통의 우리 아이들 다 이렇게 싫어하죠? 집에 있는 아이들 한번 발톱이나 발 미용하려고 하면 거의 다 싫어할 거예요. 자, 이렇게 발바닥, 발바닥이 깔끔해야 집에서도 잘 미끄러지지 않고 아이들 관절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자, 좀 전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발톱이 상당히 많이 길죠. 보통 이렇게 발톱이 길게 되면 우리 집에서 아이들을 키울 때 이 발톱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발 모양 자체도 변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이제 발톱을 잘라줄 거예요. 보통들 많이 뭐 집에서 많이 반려견으로 많이 키우는 견종이 말티즈나 뭐 푸들인데 그런 아이들은 거의 발톱이 하얀색이어서 혈관이 어디까지인지가 거의 잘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애프리 푸들이나 발톱이 까만 아이들은 혈관이 어디까지인지 잘 보이지가 않아서 가정에서 피를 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보통 이제 그렇게 피를 내면 이제 깜짝 놀라거나 병원을 가게 되죠. 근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얇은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은 거의 혈관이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거의 잘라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얼마만큼 들어가냐에 따라 피가 나냐 안 나냐가 결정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빨간 부분이 있고 하얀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 하얀 부분을 까지만 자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혈관이 조금 보이는 편인데 아예 까만 발톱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자르면서 혈관이 어디쯤까지인지 보면서 잘라야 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네 다리를 다 하면 이제 기본 케어에 들어가는데요. 자, 뒷다리와 앞다리를 봤을 때 앞다리가 훨씬 깔끔한 편이죠. 귀 미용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보통의 우리 아이들은 귀 속에 털이 많아요. 이 깃털을 뽑을 때는 ear powder라고 해서 이런 흰색 가루가 있거든요. 이 흰색 가루의 기능은 털이 아프지 않고 잘 뽑힐 수 있게끔 밀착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뽑기 쉽게끔 약간 뻣뻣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최대한 우리가 손으로 뽑을 수 있는 만큼 다 뽑고, 가정에서는 한 이 정도만 해줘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미용실이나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겸자를 이용해서 귓속, 깊숙이 있는 털까지 다 뽑아내거든요.
이렇게 길게 얼굴 안 올리고 있어.
귓속털을 뽑는 이유는 어, 어떤 분들은 굳이 귓속털을 뽑지 않아도 청결이 유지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깃털이 너무 빡빡하게 통풍이 되지 않도록 막혀 있으면 귓병이 나기도 쉽고, 털이 있는 것과 없는 거의 차이는 위생상으로도 많은 부분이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래서 많이 뽑기도 하고, 혹은 어릴 때부터 안 뽑던 아이들은 계속 안 뽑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솜을 말아서 자, 이어 클리너를 묻혀서 이렇게 살살살살 그래서 닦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뭐 배를 민다든지 아이들의 생식기 쪽 여기를 깔끔하게 밀어준다든지 그런 게 기본 미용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보통 펫 미용에서 우리가 제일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얼굴 미용이 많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미용 전과 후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미용 전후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거의 우리 아이들의 얼굴이죠. 자, 우리 아이 얼굴을 이제 미용이 들어갈 텐데요. 제가 한쪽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미용 전후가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초보 미용사들은 좀 전에 설명했던 기본 미용은 금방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얼굴 미용 같은 경우에는 아, 본인의 실력이 나오려면 그래도 이제 미용사로서의 경험이 한 이, 삼 년 정도는 돼야 완성도 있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초보 미용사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도 얼굴 미용이에요. 그만큼 경험이 많이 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아기가 지금 되게 싫어서 뒤로 빼고 있거든요. 음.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목을 잡게 하게 되면 보통의 견주분들이 자기 강아지 목 조른다고 그래요. 이렇게 자꾸 하면. 그래서 이제 뒤를 잡거나 얼굴 틀을 이렇게 잡고 하는.
자, 지금 이렇게 탁탁 싫다고 표현을 하죠. 그럴 때 미용 사고가 나거든요. 미용을 하면서 이게 살아 움직이는 동물을 미용하다 보니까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상처도 많이 나는 편이에요. 지금 좀 전에 제가 했던 이런 부분 미용 같은 경우에도 초보 미용사들이 클리퍼로 하다 보면 이런 부분에 살이 집혀가지고 상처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발톱을 자를 때도 혈관, 혈관을 잘못 건드려서 피가 나는 경우도 있고, 얼굴 미용도 지금 이 아이는 이 가위가 되게 무서울 수도 있어요. 눈앞에서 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가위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데 계속 움직이게 되면 눈이 다친다던가 코가 다친다던가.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긴장을 덜 하는 편인데 긴장을 해서 혀를 계속 내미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이제 혀가 다치는 경우가 있다던가. 그래서 정말 이렇게 날카로운 거, 클리퍼, 가위를 할 때는 많은 주의가 필요해요. 조심스럽게. 그리고 강아지가 다음 행동이 어떨지도 알아야 미리 대처를 하거든요. 강아지가 다치는 부분 외에도 오히려 사람이 다치는 경우가 있죠. 강아지가 무는. 그래서 초보 미용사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한테도 많이 물리는 편이에요. 저희같이 경력이 오래된 미용사들은 얘 표정이나 눈빛을 보고 어, 물겠다 싶으면 잘 피하거든요. 보통 발가벗기는 미용들을 많이 하세요. 집에서는. 그게 제일 실용적이기는 해요. 두 달에 한 번꼴로 깔끔하게 싹 민삭발이라고 하죠. 그런 미용을 하게 되는데 저는 그 미용을 추천해드리지 않는 게 아이들이 되게 많이 부끄러워해요. 이렇게 털이 있다가 털이 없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아, 더우니까 더 밀어줘야 해. 했는데 오히려 얘네들은 털이 피부를 보호하는 작용을 해요. 만약에 미용을, 몸을 미는 미용을 한다면 지금 보통 분들이 많이 하는 살갗 보이게 바짝 미는 미용보다 어느 정도 길이가 요 정도 남아있는 그런 클리퍼로 싹 밀어주는 미용도 괜찮으세요. 그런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집에 들어가서 웅크려서 안 나온다던가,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밥을 안 먹는다던가, 또 정말 예민한 아이들은 뭐 설사를 하거나 견주와, 견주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한다던가, 그런 게 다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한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가벗기는 거에 익숙한 애들은 뭐 아무렇지도 않게 뭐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 얼굴 컷에도 유행이 있어요. 예전에는 뭐 이렇게 동그랗고 조그만 테디베어였다면 지금은 갈수록 얼굴이 커지는 미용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리고 최대한 귀가 짧았으면 좋겠고 귀가 조금 조그맸으면 좋겠고.
예전에는 뭐 이쁘게요, 이쁘게요 그렇게 미용 주문을 했다면 요즘에는 뭐 어려 보이게요, 아니면 뭐 이렇게 강해 보이게요, 무서워 보이게요, 뭐 그렇게 미용을 주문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 비교하기 쉽게 반쪽만 미용을 해봤어요. 네, 좀 전에는 펫 미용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쇼 미용은 어떤 것인지를 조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쇼 미용을 하는 이유는 도그쇼에 나가기 위해서 하는 미용이에요. 혹은 뭐 미용 대회 때 하는 미용이긴 하는데, 이 쇼 미용의 제일 큰 매력이라면, 어, 기본 관리를 할 때의 모습과 그리고 대회를 나갈 때의 모습이 완전히 마-, 다르거든요. 한 예로 뭐 푸들과 우리 많이 키우는 푸들, 비숑, 그리고 말티즈 그런 아이들은 가정에서의 모습과 그리고 대회에 나갈 때 모습이 많이 달라요. 지금 이 아이는 푸들인데 쇼를 준비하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설명할 거는 평상시 관리는 어떤지, 그리고 대회에 나갈 때는 어떤 모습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쇼에 나가는 아이들은 털을 많이 길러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이렇게 기르게 되면 엉키거나 혹은 모질이 많이 상하는데요. 이렇게 wrapping을 해주면서 털을 보호하고 그리고 길게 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게 wrapping이에요. Wrapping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코트 관리를 위해서 보습제를 뿌리고, 자, 이런 식으로 wrapping을 해서 우리 아이 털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wrapping의 밴딩 작업이에요. 모양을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해서 털 관리를 한답니다. 이게 쇼에 나가는 아이들의 평상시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누가 보면은 얘는 왜 파마를 해요? 그렇게 물어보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이건 파마가 아니고 털을 기르기 위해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wrapping을 달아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관리되어 있는 아이들이 쇼를 나갈 때는 어떤 모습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좀 전에 랩핑하던 아이들의 털을 풀고 쇼를 나가기 위해서 미용한 모습이에요. 텔레비전에서만 본 모습 같지 않나요? 솜사탕 아니에요? 눌러봐도 돼요? 막 그렇게 물어보거든요. 우리가 쓰는 그 사람 스프레이 있죠? 흔히들 쓰는 그 스프레이로 한 겹 한 겹 올려서 이런 모양을 만든 거예요.